누군가는 늦잠을 자고 있을 주일 아침, 또 다른 누군가는 예배 준비로 분주합니다. 아이들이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더 가깝게 만날 수 있길 기도하는 손, 율동을 연습하는 손, 말씀을 준비하는 손. 앞에서는 아이처럼 뛰며 찬양하고 뒤에서는 아이들의 간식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주일학교 선생님들은 수고가 기쁨의 다른 이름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곳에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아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보이시나요? 예수님의 꿈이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 빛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고 따뜻한 손으로 안아주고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해주며 예수님의 꿈을 가꾸어 나가는 주일학교 선생님이 되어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줄 선생님을 모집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세요.